LA를 취항하는 세 번째 한국 국적의 항공사가 조만간 출범할 예정입니다. 한국 정부는 인천을 기반으로 하는 저가 항공사인 에어프레미아를 승인했습니다. 항공사들의 경쟁 더욱 치열하게 됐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오는 2021년 상반기에 저비용 항공사인 에어프레미어가 LA 공항에서 취항할 예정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에어프레미어가 LAX 취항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LA 지역 한인들의 투자를 받아 미주노선 취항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천을 기반으로 한 에어프레미아는 자본금 179억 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2년까지 항공기 B787 7대를 도입할 방침입니다. 미국을 포함해 캐나다 등 중장거리 9개 노선 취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어프레미아는 2020년부터 총 5대의 보잉 787기 계약을 체결해 2021년부터 LA와 산호제도 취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